오늘은 창세기 십 강, 창세기 열 번째 시간으로 승리하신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예배가 끝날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여러분 긴장되시죠? 제가 설교한다고 하니까. <laughs> 어, 오늘은 성찬식에서 시간이 좀 지났지만 말씀을 잘 줄여서 한 십 분 안에 이렇게 말씀을 어, 줄여서 해보겠습니다. 늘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안 믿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아, 창세기 강의 열 번째 시간입니다. 종려주일인데 종려주일 설교를 해야 하지 않을까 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흐름에 맞춰서 어, 말씀을 주셔서 오늘 창세기를 통해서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지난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뱀에게 책망하시던, 선악과를 따먹었기 때문에 책망하셨던 그런 얘기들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뱀에게는 책임을 묻지 않으셨어요. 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니까. 아담과 하와에게는 물으셨지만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책임을 묻는다면 그건 여러분을 대우하는 거예요. 기분 나빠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에서 집사님 왜 기도 좀 안 해요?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을 그 목사가 그래도 생각하니까 이 집사님의 기도가 필요하는 게 묻는 거예요. 근데 장로인데도 권사인데도 여러분이 기도 한 번 안 해도 예배 한 번 안 나와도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그 목사가 기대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지도 몰라요. 우리 교우들 중에 또 그런 분 있으면 또 어, 실망하지는 마십시오. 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문책하셨어요. 그리고 뱀에겐 문책을, 책임을 묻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형벌을 바로 하셨어요. 넌 저주를 받아서 배로 다닐 것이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종려주일에 하게 되겠는데, 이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팜 트리를 들고 흔들었기 때문에 우리 종려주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번 한 주간을 우리가 고난주간 패션 위크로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이렇게 외쳤던 이야기가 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예수님을 환영했다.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렇게 환영하던 그 사람들이 일주일도 안 돼서 예수를 못 박으시오 이런 사람들로 돌변했다고 하는 것은 이천 년 전 어떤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이 그럴 수 있다. 목사님 무슨 소리예요? 나는 한 번도 예수님을 부인한 적 없어요. 그러진 않았겠지만 사랑하며 살아야 될 사람들이 일주일 만에 미워하든지, 낙심하지 않고 살아야 될, 소망 가운데 살아야 될 사람들이 일주일 만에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든지, 이건 다 똑같은 것이죠. 종려주일 얘기는 그렇게 넘어갑니다.
성경에 보니까 오늘 말씀에 뱀과 여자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뱀에게 형벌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이십니다. 너로 뱀입니다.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는 하와입니다. 근데 하와와 뱀이 원수가 되게 한다는 거예요. 뱀은 사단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왜 하와를 얘기했느냐? 뱀이 하와를 먼저 유혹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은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자고 제의했고, 결국은 아담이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여기서 너라고 하는 이 인칭 대명사는 결국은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가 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 뱀에게 말하기를 여자는 사단과 원수가 돼야 된다. 이게 하나님이 사단에 대해서 관계를 설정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성도는 사단과 원수가 되어야 살아가야 된다라고. 여기서 원수를 사랑하는 말과 연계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도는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려야지 더불어 살아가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혹 자진합니다. 목사님, 나는 그래도 그 속에서 내 믿음 지킬 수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자가 복이 있지, 서서 나 지킬게요. 하늘 아래 사람 가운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 남유다의 많은 왕들이 솔로몬조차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후에 그렇게 참 추한 모습으로, 아름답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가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할 것은 뭐냐면 성도는 악한 것과는 원수처럼 살아야 된다. 마귀는 친해질 대상이 아닙니다. 함께 갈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사람이 마귀가 아니니까 마귀의 종노릇하면 그 종노릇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해야 되겠지만 그 종노릇하게 만드는 마귀의 속성에 대해서는 우리가 철저하게 자기 자리를 지킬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설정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악과 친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악과 내가 이렇게 민감해야 될 사람들이 둔해지지 않게 해주세요. 뭐 개구리를 잡을 때 개구리를 이렇게 비커, 우리 옛날에 실험했잖아요. 어, 처음부터 뜨거운 불이 아니라 알코올 램프에 불을 서서히 데우면 개구리가 그 유리 위에 이렇게 그냥 앉아 있다가 나중에 뜨거워서 죽는답니다. 처음부터 뜨거운 불을 이렇게 닿으면 그냥 펄쩍 뛸 텐데, 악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죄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럴듯한 거지 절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전설의 고향에 나오는 귀신 같은 그런 모습이라면 우리는 도망이라도 가지, 이기진 못해도. 근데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 말도 맞는 것 같아. 그래, 오죽하면 그랬겠어 라고 하지만 악은 결코 그런 것으로 용납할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이것을 남에 빗대어서 얘기하면 에이, 그 사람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게 아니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사람이 다 남에 대해서는 검사의 눈을 가지고 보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변호사의 눈으로 보잖아요. 어떤 사람이 뭘 하면 그럴 수가 있어 그러는데 내가 하면 아이, 그럴 수밖에 없었어 라고 변호합니다. 근데 그러면 죽습니다. 악은 절대로 내 안에 방치해두면 안 돼요. 그래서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한 말이 맞습니다. 악을 이길 자신이 없거든, 없거든 도망이라도 가야지. 하나님 내게 힘 주시기까지. 만일 여러분을 주일에 계속해서 교회를 못 나가게 하는 사람이나 생각이나 어떤 사상이나 그런 환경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에 대해서 경계하고 내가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하셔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를 나에게서 도둑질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사느라고 그래요. 그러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주일날 교회를 못 나가고도 살아야 얼마나 잘 살겠으며 뭐 먹어야 얼마나 먹겠으며 하루 열 끼 먹는 것도 아닌데 주여, 내가 주일날 주의 전을 나가서 주일을 지킬 때 혹시 당장 배고픈 것 같아도 하늘 양식 먹고 새 힘 얻어서 육 일만이라도 오 일만이라도 더 잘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런 당당한 담대한 믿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악한 것과 같이 가는 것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형벌을 주실 때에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라. 이 여자는 사람을 대표하는 것이고 이 말씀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 옛날 하와 할머니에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절대 악과 원수가 돼야지 친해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후손, 사단의 자녀, 사단을 말합니다. 여자의 후손 누구를 말할까요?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그 예언이 창세기 삼 장부터 나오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뱀의 후손은 사단의 자녀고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왜 여자의 후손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지 여러분 제가 바로 설명해 드려볼게요. 마태복음 일 장에는 유대인의 족보가 나와 있고 예수 믿는 사람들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 시작이 이렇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을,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누가 누구를 낳는 거죠? 누가 누구를? 아버지가 아들을.
어머니가 낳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도 아버지 날 낳으시고 어머니 날 기르시고, 딴 나라 사람들처럼 이렇게 멀뚱멀뚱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 그랬어요. 아버지가 아들을 낳는 거예요. 족보가 그래요. 그런데 쭉 나오면서 마지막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요셉에게서 그리스도가 나오더라. 이렇게 써야 족보에 맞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거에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쓰지 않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하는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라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특별히 유대적인 사람이라 유대에 있어서 여자의 이름이 족보에 올라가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수님 족보에 한 네 명 이상의 여자, 족보가 여자가 이름이 올라가 있긴 하지만 요셉이 그리스도를 낳았느니라, 요셉이 예수를 낳았느니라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데 왜 유독 예수님에게서만은 마리아가 낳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미 창세기 삼 장에 그것은 남자의 후손으로 표현되지 않고 여자의 후손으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곳곳에서 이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나오게 하셨다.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구태여 이 성경의 기자들은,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이라고 얘기했을까? 그것은 남자로부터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사람으로부터 나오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 강림을 통해서 여자는 성령 잉태하셨다. 하나님의 영으로 잉태하신 분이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처녀가 잉태한 거예요. 세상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과학으로도 안 되고 세상의 그 어떤 상식으로도 되지 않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만일 남자로부터 예수님이 나왔다 하면 그 남자가 가지고 있는 죄성이 그 예수님에게도 전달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남자로부터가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나섰기 때문에 그 일을 이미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는 예언하셔서 앞으로 이 사단과 싸울 자는 그리스도인데 이 그리스도를 사람에게서 뭐 뛰어난 영웅이 뭐 나폴레옹이 나오고 알렉산더가 나오고 그런 사람들 그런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런 여자의 후손과 너는 싸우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태어나셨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자손이 아닌 여자의 후손으로 뱀과 싸워 승리하는 그런 우리의 구세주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이 오셔서 이렇게 할 거라고 성경은 얘기하는데 여자의 후손이 이길 거라고 얘기해요. 결국 그리스도가 승리할 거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 내 머리 누구야? 뱀의 머리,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런데 사단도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에게 상처를 주긴 줘요, 이 사단이.
예수님이 종려주일 이때에 일주일의 삶을 지시고 금요일날 십자가 지실 때에 정말 몸으로도 수많은 상처를 받으셨어요. 유대의 건장한 남자들이 십자가에 달리면 이, 삼 일은 십자가에서도 산다는데 예수님은 여섯 시간 만에 사람의 목숨을 다하셨어요. 그만큼 많은 채찍을 맞으시고 고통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예수 그리스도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거예요. 예수께서 열두 명의 제자를 가지셨는데 그 중에 한 명이 탈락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열두 명도 못해? 사단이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표현은 뭐냐면 결정적으로 멸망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를 멸하실 분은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모든 악한 마귀 권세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지라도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나보다 앞서가시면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마귀를 멸망하게 하셔서 우리와 함께 승리의 그리스도로 자리 잡으실 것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게 창세기 삼 장에 이미 예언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그 얘기가 나와요. 사실은 좀 길게 설명하고 싶지만 짧게 이 십 절 말씀을, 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 어, 십 절 말씀만 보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이 앞서 마귀의 이야기를 해요. 마귀의 이야기를 하는데 이 마귀가 결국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그런 불못에 죽게 될 것이다. 멸망을 얘기해요. 누가? 그리스도가 이 마귀를 궁극적으로 이기게 할 거라는 거죠. 마귀가 지금은 이 세상 권세를 잡고 우리들을 넘어뜨리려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악이 세상에서 아무리 강한 것 같아도 결국 선이 이겨요. 거짓이 통용되는 것 같아도 결국은 진실이 이겨요. 왜 그래요? 사단이 이기는 것 같아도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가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이미 예언하셨고 그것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진실이 이기고 선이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믿고 있는 믿음이에요. 오늘 그것을 오늘 창세기 삼 장에서 이미 예언하셨는데 그 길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이 종려주일 기간 동안 예수님은 금요일 날 달리셔서 뱀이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것처럼 큰 아픔을 경험하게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부모님 기일이면 여러분 그때 어떻게 지내세요? 막 웃고 떠들고 지내지 못하잖아요. 우리 어머님이 한 오, 육 년 전에 하늘나라 가셨는데 참 그때 한국의 가을 단풍이 아름다웠어요. 시월만 되면 제가 그 가을 단풍이 보고 싶어요. 엘에이는 없잖아요. 가을 단풍이 보고 싶어요. 그때가 되면 제 마음이 조금 더 경건해지고 못한 것만 생각나고 자식이 그런 마음이 들어요.
삼월이나 사월이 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위에 십자가 흘리신, 그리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그리고 뱀에게 상처를 받으심으로 찢기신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이 나야 합니다. 이번 주간은 우리가 울고 부늘, 뭐 울고 불고 그렇게 지낼 필요는 없지만 막 유흥에 떠들거나 세상 오락에 빠져 있거나 먹고 사는 세상 일에만 관심을 가져서 주님은 나 위에 이번 주간에 십자가 지시면서 나를 살리겠다고 하셨는데 나는 그 주님과는 상관없이 내 배만 부르면 된다고 살아가는 삶이 된다면 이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이건 예수를 구경하는 거예요. 세상이 기념하듯이 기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뱀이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였지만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승리하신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그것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했던 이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이겨놓고 싸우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뭐 싸워서 이기겠다고 하나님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이기게 해주세요. 너무 그렇게 생각할 거 없어요. 승리는 이미 예수께서 쟁취하셨습니다. 그게 즐기셔야 돼요. 근데 그 즐기는 게 룰루랄라가 아니라 날 위해 흘리신 피를 생각하니까 내가 조금 더 경건해지고, 아, 내 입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내 생각이, 아, 내 귀가 쓸데없는 거 듣고서 내가 마음 상하면 안 되는데, 내 손이 필요 없는 것에 이거 음, 더러움을 묻히면 안 되는데, 주님은 나 위해서 피를 흘리시고, 그렇게 하는 게 우리가 이기는 길이에요. 그렇게 이겨놓으면 세상이 우리를 어쩌지 못하고 우리가 세상 안에서도 당당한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승리하는 여러분, 그리스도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십시다. 주님 고맙습니다. 나 위에 피 흘려주셔서. 그런데 죄송합니다. 거기에 걸맞게 살지 못해서. 그러나 이제 그렇게 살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다짐하고 주님이 승리하셨듯이 우리도 승리하겠다고 우리 잠깐 일 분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고통을 받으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 고통 속에서도 우리를 살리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음을 주님께 용서를 구하면서 이제 우리도 주님 위에 살겠습니다. 주님이 합당하게 여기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를 쓰겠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 하셔서 승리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